저희 마리아 학교는 서울과 부산에 위치해 있으며 서울에는 명동의 가톨릭 회관 311호에서 부산에서는 우암동에 있는 수녀원 마리아 피정센터 건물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부터 마리아 학교의 운영과 교육과정을 소개하겠습니다. 교과목은 성경, 역사, 전례, 이콘, 교황교서들 속의 마리아, 그리고 마리아의 영성, 발현, 사도직, 참된 신심 등을 공부하고 매년 1월과 9월에 개강하며 기초과정 6개월과 심화과정 6개월을 주 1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역대 강사진을 소개하면 서울에서는 조규만 주교, 김보록 신부, 윤종식 신부, 정복래 수녀, 최연희 이콘 작가 등이며 부산에서는 손삼석 주교, 신호철 주교, 정영한 신부, 노우재 신부, 환희도 수사 등이며 현재는 박상희 신부, 신동규 신부, 조용준 신부, 최연희 이콘 작가, 이정순 수녀, 김경희 수녀, 송혜정 수녀 등으로 가능하면 마리아론을 전공한 분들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보다 많은 신자들에게 교육의 장을 넓히기 위해 매월 마니피캇 월피정을 실시하고 있으며 각 본당으로 직접 찾아가 개설하는 찾아가는 마리아 학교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젊은이들을 위한 젊은이 마리아 학교도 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시작기도로는 항상 그리스도교 묵상기도를 하여 하느님과의 더 깊은 일치로 나아가는 길도 모색하고 있습니다. 기초과정을 마친 후에는 33일 봉헌기도를 한 후 자신을 성모님께 봉헌하며 수료하게 됩니다. 심화과정은 지금까지 배운 것을 좀 더 삶 속에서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경 안에서 성모님에 관한 주요한 10개의 장면을 택하여 묵상하고 실천하며 나누면서 생활화하려 합니다. 이는 스페인 마리아론 학회에서 만든 마리아, 살아있는 복음이란 교재를 통해 우리 생활 속에 성모님의 삶이 녹아들도록 인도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마니피캇 피정은 보다 많은 신자들에게 성모님을 전하기 위해 수강 여부와 관계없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으며 전례적으로 그 시기에 해당하는 성모님의 삶과 신비를 묵상하며 성모님의 축일을 앞두고 진행되기도 합니다. 매월 셋째 주 월요일 명동 가톨릭회관 7층 강당에서 진행됩니다. 그리고 찾아가는 마리아 학교입니다. 명동에 있는 학교까지 주 1회 온다는 것은 쉽지 않기에 보다 쉽게 학교를 접할 수 있도록 저희가 각 본당으로 찾아가서 학교를 개설하는 것입니다.
본당의 교육부나 꼬미시움 혹은 꾸리아에서 주관해 저녁에 개최하면 직장인들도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서울 등촌 일동 본당의 꼬미시움에서 주관해 근처 8개 본당의 꾸리아 소속 500여 명의 신자들이 수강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젊은이 마리아 학교입니다. 바쁜 젊은이들의 사정을 감안해 매월 1회, 넷째 주 주일 오전 10시부터 16시까지 총 10회로 하여 기초과정을 이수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씨앗이며 희망인 젊은이들이 신앙의 여정에서 성모님을 발견함은 밭에 묻힌 보화를 발견함이기에 자애로운 어머니와 함께 진리의 길을 걸어가도록 인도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강의 전후에 하게 되는 그리스도교 묵상기도는 고대 교회의 영적 수행 방법으로 하느님의 침묵 안에 머무름으로써 자신 안에 조화와 통합을 이루며 그리스도의 영과 함께 하느님과의 일치 안으로 들어가는 단순한 기도 방법입니다. 수료 후에도 이 기도를 계속할 수 있도록 주 1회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리아 학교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는 신앙의 여정에서 성모님이 얼마나 보배로운 어머니이신지 체험적으로 알아듣고 그분과 함께 기쁘게 이 길을 걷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를 가능케 하며 살아있는 신앙이 되게 인도하는 성모님을 앎은 밭에 묻힌 보화를 찾은 것이니 여러분 모두를 이 복된 길에 초대합니다.
제가 마리아 학교는 초창기, 그러니까 한 2회 때쯤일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15년 전에 그때 조금 제가 성모님의 어떤 위로를 받았다는 생각이 들면서 되게 궁금해지는 거예요. 묵주기도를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막상 성모님에 대해서 아는 게 무엇냐고 저한테 물어본다면 저는 잘 얘기를 못할 것 같았거든요. 성모님 공부를 하다 보면 예수님 공부를 하는 거와 마찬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천주교 신자들한테 정말 공부를 정말 잘 알고 싶으면, 천주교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싶으면 성모님에 대해서 공부를 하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이해되지 않는 상황에서 성모님께서 이렇게 믿음으로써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기 위해서 예수님과 함께 여정을 걸어가신 거에 많은 신앙인으로서 많은 것을 배웠고요. 성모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사명감을 갖고 많은 사람들한테 전해주고 싶은 큰 마음이 있습니다.
제가 성모님에 대한 영성 중에서 곰곰이 생각하시고 지켜봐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모습에 감동을 많이 받아서 제가 또 저희 아이를 키우면서 어떻게 앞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가, 그리고 제 영성 생활에서는 어떻게 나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 수업을 받으면서 확실한 길을 제시해 준 분이 성모님이세요.
코로나 시대에 그래도 제일 잘한 게 제가 마리아 학교를 수료를 하고 심화과정까지 한 게 가장 정말 값진 시간들이었어요. 성모님에 대해서 막연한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저한테 체계적으로 아, 그랬구나 이런 느낌으로 다가오는 분이 굉장히 많고 어디서 듣지 못할 그런 강의들이 많아서 오시면 정말 성모님에 대해서 좀 체계가 잡히는 것 같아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천주의 어머니이시고 예수님의 어머니이신 마리아, 성모 마리아를 정말 잘 알아야지만 카톨릭의 신자로서 뿌리가 있는 신앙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언젠가는 성모님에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
제가 그렇게 정말 감동적으로 봤던 그런 것들이 또 다른 형제 자매님들도 저처럼 그런 기회에 같이 참여해야만이 한다. 특별히 우리 신앙의 모범을 예수님을 물론 따라야 되겠지만 예수님은 하느님이시잖아요. 근데 우리 인간으로서 우리가 모델로 삼을 수 있는 건 역시 성모 마리아였던 것 같아요. 마리아 학교라든지 혹은 또 마리아에 대해서 공부할 기회가 있으면 서슴지 말고 바로바로 참여하시는 건 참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강력히 추천해요. 형제자매님들 모두 모두 마리아 학교로 초대합니다. 오세요.